안녕하세요. 본 영상은 크래비티 강민희 군과의 1년 전 영통 브이로그입니다. 그런데 현재 저는 탈빠한 상태입니다. 그녀는 왜 탈빠하였는가? 새로운 사랑이 찾아왔습니다. 탈빠했는데 왜 올리는가? 요즘 팬 브이로그에 빠졌습니다. 당신의 삶을 언제나 응원합니다. 파이팅!
야, 체할 것 같아. 자, 대본을 써봅시다. 저는 대본을 써볼 거예요. 여기서 수정을 할 겁니다. 수정을. 사투리 쓰면 안 되지. 여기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. 나 오늘 에휴, 펜이 또 안 나오고 지랄이네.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. 님 이 머리 괜찮은 거지? 볼 때. 응. 나 오늘 너랑 550일인데. 아, 너랑은 좀 그렇다. 너 좋아하는지다. 그리고 이제 내가 성공해서 너 패션쇼 메인 모델 세워줄게. 자, 이러면 한 30초 정도가 아마 추가가 될 거란 말이지. 그러면 내가 뺄 수 있는 게 이거보다 더 하지.
아이도 이렇게 하나 혹시?
애들 이제
눈을 그만치 크게 뜨고 하나?
아니, 눈을 거의 감고 한다.
이거 왜 봐야 되니? 끊어도 되지?
응. 사랑해, 민희야. 어머나, 씻싸고. 아니, 근데 전화 올지도 몰라. 들고 가야 돼. 자, 님 이제 실전 들어간다. 이거 붙여놓고. 지금 내 말 하는데 지금 안 듣고 있는 건가? 내가 지금 말을 하고 있잖아. 자, 이제 진짜 실전 나 녹화한다. 이제 지금 1시간도 안 남았어요. I'm fine, I'm fine. 제가 음 떨고 잘 할 수 있을까요? 한숨만 나와요. 민희가 저보고 꺼지라고 하면 어떡해요? 뭐 저딴 놈이 다 있어? 나가! 이러면 어떡해요? 안 그러겠죠? 제가 돈을 많이 썼는데요. 돈을 많이 썼는데 뭐야? 나가! 이러진 않겠죠? 그럼 됐어요. 그리고 제 말 잘 들어주겠죠? 사실 어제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막 엄청 떨리지는 않는데 내가 개그맨 공채 시험에 왔다 생각해. 나는 개그맨 공채 시험에 와서 지금 대본을 진지하게 하는 거고 웃으면 그럼 나 이제 직장도 없고 미래가 깜깜한. 민희야, 너 순천의 남자잖아. 혹시 칠게빵 먹어본 적 있어? 아니요.
아 진짜? 그거 되게 유명한데? 이거 한 번만 읽어주라.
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문제가 당황해서 녹음을 하나 못 키거나 아니면 녹음을 못하거나 그 둘 중에 하나를 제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잘 알아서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현재 기숙사고요. 뒤에 배경은 아쉽게도 제 책상은 아닙니다. 제 책상은 제 앞에 있겠죠? 제 룸메의 책상입니다. 굉장히 미안하지만 뭔가 강제로 룸메를 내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를 룸메가 보게 된다면 저는 약간 쪽팔려서 죽을 수도 있다. 12시 56분. 그러니까 저는 이제 30분 뒤에 민희와 독대를 하게 됩니다. 독대를. 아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아몬드 일어나가지고 한 아몬드를 10알 먹었나? 그렇거든요. 배가 좀 고파요. 그러면 일단 여기서 끝낼게요. 네.
민희 안녕. 민희야, 나 오늘 너 좋아한 지 딱 550일이거든? 근데 직접 대화하는 게 처음이야. 완전 보고 싶었어. <laughs> 응.
잘 왔어.
아, 민희.
50일이나 됐어?
응, 그렇게 됐어. 민희야, 나 오늘 완전 열심히 준비한 의상학과 복수전공 합격했거든. 그래서 축하해줘. <laughs> 고마워. 민희야, 내가 성공해가지고 너 꼭 패션쇼 메인 모델 시켜줄게. 진짜로.
나 그러면 기대하고 있어도 되는 거야?
아, 진짜 기대해. 네, 진짜. <laughs> 진짜로.
나도 창피하지 않게 열심히 살고 있을게.
좋아, 좋아. 아, 그리고 민희야, 너 순천의 남자잖아. 혹시 칠게빵 먹어본 적 있어?
아니, 없어.
뭔진 알지?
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내가 이 캐릭터 되게 좋아하거든? 그래서 혹시 이거 표정이랑 손 따라해줄 수 있어? <laughs> 그대로 이거 한번 읽어주라. 그대로.
자, 여러분들 남자이기만 한데요. 제가 남자를 좋아하는데 나는 그녀를 좋아하고 그녀는 나를 한번.
아, 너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너무 잘한다.
이거 맞지?
어, 맞아. 아, 그리고 내가 병아리 닮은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? 근데 민희 너 완전 병아리 닮았어. 혹시 병아리처럼 이렇게 부리 내밀어줄 수 있어? 응, 이렇게. 너무 귀여워. <laughs> 나는 뭐 닮은 거 같아?
약간 병아리상 같은데?
아, 진짜? 그러면 우리 병아리 커플이야? 우리 병아리 커플. 아, 진짜?
아, 이거 맞아? <laughs> 진짜? 아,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. 민희야, 사랑해.
나도 사랑해. 너무 고생 많았어. 축하해.
고마워. 혹시
다시 한번 축하해. 맛있는 거 많이 먹어.
혹시 한 번만 해줄 수 있어? 고마워. 사랑해. 파이팅! 강민희 파이팅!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